힐러입니다. 네, 토요일 공성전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토요일 공성전 덱은 파스칼 보질의 리나, 라니아, 지크, 레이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성 플스는 항상 똑같이 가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 페이지는 다 올려주시고요. 두 번째 페이지는 50만 내려주시고, 세 번째 페이지는 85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에서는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그냥 평타로 잡으시면 되고요. 2라운드쯤 들어가서 리나 피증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 상대도 스킬을 썼고요. 리나 피증을 왜 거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제가 보스전까지 넘어가기 전에 미리 피증을 걸려고 미리 넣었던 거고요. 지금 앞줄을 죽이기 위해서 레이첼 불쇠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첼 염화, 지크에 부셔버려, 그 다음에 파스칼 스킬 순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어제 공성할 때는 지크 대신에 에이스 썼거든요. 다른 분들이 왜 에이스 쓰냐고 하시더라고요. 지크가 더 낫지 않냐고. 에이스가 저초월이신 분은 지크 쓰셔도 되고요. 네, 에이스가 고렙에다가 뭐 결장을 자주 하셔가지고 강화가 잘 되어 있으면 에이스 쓰시면 됩니다. 시원시원하죠, 데미지가 아주. 이 맛에 하는 거 아닙니까, 파스칼은.
확실히 쉬운 공성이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해요. 네. 보통 공성을 하다 보면은 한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쉬운 공성을 하다 보면은 15분이 넘어요. 한 판에. 오래 걸리긴 오래 걸리죠. 저도 쉬운 공성을 하다가 안 해서 되게 애매한데 이것보다 아마 잘 나오는 덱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안 해본 지가 되게 오래돼서 <laughs> 다시 길드 이전을 하면 보통 공성하는 곳으로 가야죠. 보통 공성 해도 한 200만씩 낼 수 있으니까 보통 공성 하는 게 저한테는 이득인 것 같습니다. 공카에 댓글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고요. <laughs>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 적어주시면 바로바로 제가 댓글 달아드릴게요. 꾸준히 업로드 할 거고요. 주로 공성전, 그리고 요율전전, 극악, 그리고 모험, 보스전, 무탑, 네, 이렇게 전체적인 콘텐츠 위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아이고, 저분 치명타 나왔네. 요즘 레이드 메타가 속공으로 바뀌었죠. 네, 속공으로 많이 바꾸시더라고요, 레이드 메타를. 그래서 속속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레이드에. 결장도 속속으로 써야 되고, 레이드도 속속으로 써야 되고, 공성도 속공이 있어야 되고, 속공이 참 많이 필요하긴 해요.
의외로 많이 안 쓰는 게 반격이에요. 반격. 반격이 32짜리가 좀 남아요. 이게 30 반격이라고 해봤자 보호 진영밖에 안 쓰니까 다른 캐릭터는 잘 안 쓰잖아요. 반격을. 막기 아니면 생명력을 써가지고 좀 앞줄에서 버티는 식으로 많이 해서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실 겁니다. 반격이랑 생명력, 아니 생명력이랑 막기가 좀 현저히 없어지고 반격이 좀 장비창에 좀 남으실 거예요. 오늘도 4턴까지 갔네요. 턴 잘 간다. 보통 공성하면 턴이 잘 안 가요. <laughs> 반격도 오고 막 앞에 룩이랑 챈슬러가 살아있어가지고 턴이 잘 안 가는데 앞줄 다 없애버리니까 턴이 되게 잘 가네요. 자, 내일은 업데이트를 좀 빨리 해서 미리 공성전 하시기 전에 볼 수 있게 제가 올려드릴게요. 오늘이나 뭐 평소 같을 때는 좀 제가 보통 공성전이나 좀 늦게 하는 편이에요. 요일던전이랑 공성전이랑 뭐 이런 것들은 데일리로 계속 올려야 되니까 이거는 제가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 진행을 해서 아침이나 점심때쯤에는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5턴까지 넘어갔네요. 오늘 공격하니까 되게 이런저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뭐 해명글 막 올라오고 막 <laughs> 장난 아니더라고요. 뭐 계정을 팔았는데 그 계정 주인이 다시 그거를 가져가가지고 안 돌려주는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얘기가 많더라고요. 아프리카 방송에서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좀 제가 주로 보는 게 아프리카 TV를 많이 보기 때문에 공카도 많이 보고 아프리카 TV를 좀 자주 보고 있어요. 네, 소소님이나 뭐 이철님이나 뭐 좀 외관님이나 좀 유명하신데도 좀 친분이 좀 있어가지고 가서 보기도 하고요.
네, 아프리카 오늘 세븐나이츠 검색하니까 되게 해명글이랑 좀 되게 많이 이슈가 됐더라고요, 보니까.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계정을 팔았으면 팔면 끝 아닌가요, 그거? <laughs> 양도해준 거 아닌가, 양도? 금액을 주고 나서 양도를 한 거 아닌가요? 그 사람한테? 그걸 왜 다시 가져가죠? 저로서는 이해하기가 좀 힘드네요. 와. 파선까지 갔는데 거의 할 것 같네요. 이게 지금 딜로 타가는 파스칼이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스킬을 쓰고 버프 써야 될 것 같아요. 제발 올리지마, 올리지마, 올리지마. 그렇지. 그렇죠. 여기서 스킬 때문에 바로 썼거든요, 제가. 오! 안 올렸네? 웬일이래? 그러면 스킬이 지금 1인타, 예, 1인타 하나 남았을 거예요. 호코네 이격 지크한테 가고, 이러면 한 방 더 넣을 수 있죠. 네. 리나 피증하고 3개까지 가능하거든요, 스킬이. 파괴 거인 하고 나서 이제 네, 스파이크 스킬이 나올 것 같네요. 제발 속공하지마, 속공하지마. <laughs> 파괴 거인하고, 네, 그 다음에 스파이크 광역이 나올 겁니다. 턴이 지나가 버렸네. 어느 걸 해야 되지? 아, 고민할 필요가 없었네. 죽을 거였네. 35만 나왔네요. 35만. 네, 연구소까지 합해서 400만 가까이 나왔습니다. 350만, 400만, 390만이네요. 390만, 정확하게 390만.
자신의 강함을 시험해보게.
그죠? 공성은 한 번만 해야겠네요. <laughs> 두 번은 그냥 참여식으로만 공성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요. 어허, 아직 요일 던전도 해야 돼서 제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요일 던전에서 봬요. 뿅.